안녕하십니까. 국방화력TV입니다. 오늘은 국방화력TV에서 우리나라 군 지휘 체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사실 우리 국민분들께서 사실 다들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지만 지금 언론에서나 또 정치권에서나 또 우리 그 군부에서 어느 누구도 사실 국민분들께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즉 알려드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분들이 몰라서 안 알려드린 것인지, 안 그러면 알고도 국민분들께 이야기하지 않은 것인지 그건 제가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어느 기관에서도 어느 누구도 알려주지도 않고 또 우리 국민분들은 누구한테 이런 내용을 듣지 않으면 또 알 수가 없는 내용이지만 우리 국가 안보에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이신 정경두 장관, 이분 공군 출신이십니다. 그럼 전임 장관은 해군 출신이십니다. 송영무 장관, 이분은 해군 출신이십니다. 사실은 해군 공군에서 우리나라의 안보지형에서 국방부 장관을 맡아서 군의 총지휘체계의 책임자가 된다는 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국토가 좁은 나라이기 때문에 삼면이 바다고 국토가 좁은 나라이기 때문에 육군 중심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육군 중심으로 만약에 전시상황이나 전쟁이 났을 때 육군 중심으로 군이 운영이 되고 해군 공군은 육군을 지원하는 그런 군 지휘 체계로 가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적의 침략을 가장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 경우의 나라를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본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은 해군 중심의 국가입니다. 일본은. 그럼 일본은 사면이 바다고 섬나라이기 때문에 적군이 본토에 발을 들여놓지 못하게 하는 게 그 일본 그 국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그 해군 전력에 모든 전력을, 모든 군의 역량을 집중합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육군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육군에 지금까지 모든 군의 전력과 예산 모든 것을 집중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해군 출신, 공군 출신 이런 분들이 우리 상군의 총지휘 체계의 수장을 맡고 있다는 거, 이거 상당히 사실 위험합니다. 우리나라가 분단 상황이 아니고 또 뭐 아주 뭐 안보적으로 우수한 강대국 같으면은 뭐 그럴 수도 군의 균형 있는 발전 차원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은 사실은 우리나라 굉장히 그 공산 종주국과 붙어 있고 또 분단 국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보적으로 위험한 나라입니다. 정말 그 한시도 그 소홀히 할 수 없고 또 조금의 빈틈도 줘서는 안 되는 그런 그 안보의 그 위급성을 가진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럼 제가 예를 한번 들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전쟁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 치고 베트남 전쟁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베트남 전쟁이라는 이름은 알고 있지만 이 베트남 전쟁에 굉장히 깊숙한 어떤 그 이야기들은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 그 북베트남, 공산 베트남과 남베트남, 이 자유 베트남 전쟁이 붙었지 않습니까? 그 북베트남에서 계속 침략 행위를 하다 하다 하다가 대규모 전쟁이 붙었지 않습니까? 붙었을 때 그러면 미국 중심의 동맹국들은 그 엄청난 그 해군 전력과 항공 전력을 가지고 북베트남에 사실 함포 사격과 그 공중 폭격으로 갖다 부었습니다. 반면에 베트남은 전투기 한 대 없었고 군함 한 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한테 전쟁에 이겨버렸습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전쟁의 승패는 해군 공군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육군 전력에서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럼 전력 차이도 얼마나 많이 났냐면은 남베트남이 북베트남보다 인구도 몇 배 많았고 군인수도 몇 배 많았고 군사력도 월등했고 동맹국의 지원도 월등했습니다. 반면에 베트콩, 북베트남은 어떻게 했냐면은 정말 그 열악한 무기 가지고 싸웠습니다. 그 공산 그 베트남 사람들은 정말 그 뭐 소총 한 자루 들고 그 폐타이어 오려가지고 발에 우리나라 지침처럼 바다에 깔아가지고 끈으로 묶어가지고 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그렇게 전쟁했답니다. 그렇게 전쟁했는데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전력을 가진 미국과 그리고 미국 중심의 그 동맹군들을 몰아내고 이겨버렸습니다. 이거는 뭘 말하냐면은 그만큼 해군 공군 전력보다도 육군 전력 그리고 육군 중심의 군 전력 운용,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군의 사기라든지 어떤 이념, 철학, 어떤 정신 상태 뭐 이런 게 중요하지만 그래도 육해 공군이 있으면은 육군 중심으로 육군에서 밀리면 전쟁이 밀리는 것이고 육군에서 지면 전쟁이 지는 것입니다. 특히 땅이 좁은 나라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 전쟁을 더 예를 들자면은 우리나라 전쟁인 우리나라 동족 상잔의 비극 6.25 전쟁 한번 봐보십시오. 그런데 우리나라 참 건국 이래 뭐 어떻게 보면 단군 이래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피해가 크고 가장 슬픈 전쟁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전쟁을 우리가 마음 아프게는 생각하지만은 이 전쟁을 안 치렀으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김일성이 3대 세습부자의 노예로 살고 있을 겁니다. 북한 주민들처럼. 하지만 엄청난 희생과 엄청난 피를 흘렸기 때문에 자유, 오늘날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 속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전쟁하고 싶어하는 나라, 전쟁하고 싶어하는 국민, 아마 공산국가 아닌다면 아무 나라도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6.25 전쟁했습니까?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노예가 되기 싫어서 한 전쟁 아닙니까? 흔히들 지금 경제가 많이 어렵다 보니 국민들이 이런 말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노? 먹고 사는 문제는 모든 것을 우선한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문제가 더 우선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땅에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의식주 전혀 문제없는 곳이 사실 한 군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군데, 한 곳, 우리 국민들 아무도 안 갈랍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바로 교도소입니다. 교도소. 거기 들어가면은 의식주 전혀 걱정 없습니다. 하지만 자유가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가기 싫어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자유가 더 중요합니다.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6.25 전쟁에 엄청난 희생과 그 피를 흘렸던 것입니다. 예, 그런 부분 우리 국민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도 한번 봐보십시오. 북한 중공군들 군함 한 척, 전투기 한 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세계 1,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고 세계적인 명장으로 소문난 그 맥아더 유엔군 총사령관이 지휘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해군 전력, 그 공군 전력을 가지고 전쟁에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전투기 군함 한 척 없는 그 공산권에 밀려가지고 휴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부터라도 공군 해군 출신의 국방부 장관, 군의 총책임자를 임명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다음 정병두 장관 후임 장관은 분명히 육군 출신의 국방부 장관을 임명해야 된다는 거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분명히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만약에 임명한다면은 정말 이스라엘처럼 정말 미국처럼 임명을 한다면은 육군 중에서도 특수전을 경험한 장교 출신 중에 임명해야 될 것을 저는 사실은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는 이 특수부대 출신의 이 장교 이런 분들이 보통 중령선에서 끝나고 대령 달기도 어렵답니다. 별 달기는 더 어렵고, 이거 참 우리나라의 어떤 군 지휘체계 상층부에 상당히 이 참 문제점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특수부대를 지휘한 부대장들은 사실 이런 사람들이 윗선에 아부를 잘 안 합니다. 군인 정신이 투철하다 보니까 원리 원칙대로 정말 그 아주 철두철미한 그 군인 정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윗사람들이 봤을 때 상당히 이런 지휘관들을 부담스러워 한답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령, 대령까지는 크는데 별 달기가 어려운 겁니다. 별부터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우리나라는 뭐 어떤 혈연지연 학연 거기다가 어떤 정치적 개입 이런 것이 들어가는데 다른 곳에서는 그런 게 들어갈지라도 군에서는 군 지휘관을 뽑을 때는 절대 그런 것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군 지휘관을 뽑을 때는 어떤 특수전을 경험한 그 장교분들, 그런 지휘관 이런 분들을 우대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 대표적인 나라가 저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리고 사실 미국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실 겁니다. 그 트럼프가 임명해가지고 트럼프하고 뜻이 안 맞아가지고 사임한 대통령이 그 국방부 장관이 있습니다. 제임스 그 매티스입니다. 매티스. 그 국방부 장관 별명이 미친 개였습니다. 미친 개. 해병대 출신입니다. 해병대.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안보 상황은 그 언론과 뭐 정치권에서 특히 여당 쪽에서 상당히 건국 이래 가장 평화의 시대고 남북 교류가 활발하고 북한 수뇌부들도 우리나라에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뭐 지금 뭐 군사력을 강화할 필요가 없다. 특히 육군 중심의 어떤 군사력을 강화할 필요 없다. 지금 비무장지대도 지대도 제거하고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서해 NLL도 그 평화구역으로 지정을 하고 해가지고 평화롭게 뭐 공동관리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위험할 때 정치권은 현 정부는 북한하고의 관계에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하지만 군은 정치권보다 먼저 나가면 안 됩니다. 절대. 군은 항상 정치권보다 제일 늦게 움직이고 제일 늦게 변해야 됩니다. 군은 그만큼 이 안보는 실수도 있어서도 안 되고 빈틈도 있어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은 변화에 가장 늦게 변하고 가장 늦게 움직이는 거, 변화에 가장 늦게 변하고 가장 늦게 움직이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말씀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말 그 다음 국방부 장관은 꼭 육군 출신에서 국방부 장관을 임명해 주시기를 우리 정부에 제가 강력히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육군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해군 공군을 이렇게 해군 공군은 육군을 지원하면서 이렇게 지휘 체계의 어떤 협력 관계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육군이 육군 중심으로 움직이고 해군 공군은 육군을 지원하는 그런 체제로 가야 됩니다. 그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우리가 전쟁이 났을 때, 전면전이 일어났을 때 가장 희생을 많이 당하는 군이 어느 군이냐? 삼군 중에서 해군입니까? 공군입니까? 아닙니다. 육군 병사들이 가장 많이 죽습니다. 육군 병사들이 가장 많은 희생을 치릅니다. 그만큼 적의 어떤 총알 세례를 많이 받고 적의 포탄을 가장 많이 받는 군이 육군입니다. 육군 중에서도 특수전 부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수장을 육군의 국방부 장관을 육군 출신을 앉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주 효율적으로 군을 운영할 뿐더러 또 그 희생을 가장 줄이면서 적을 막아내고 또 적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육군 출신의 국방부 장관 임명하는 거, 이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은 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공군이 얼마나 중요한 시대입니까? 해군이 얼마나 중요한 시대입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공군, 해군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멀리 내다보는 나라는 좀 여유가 있는 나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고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은 멀리 내다보고 자기 인생 설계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유가 없는 사람은 눈앞을 보면서 인생 설계해 나가야 됩니다. 멀리 내다보면은 당장 먹거리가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숲을 봐야 될 사람이 있고 나무를 봐야 될 사람이 있듯이 우리나라는 숲을 봐야 될, 국방 안보 차원에서는 숲을 봐야 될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나무를 봐야 될 나라입니다. 국방 안보 차원에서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국방안보 이 부분은 꼭 육군 출신 그리고 또 특수부대 지휘관 이런 분들을 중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또 이렇게 됐을 때 또 북한 입장에서도 정치권은 유화책으로 나가더라도 우리나라 군 지휘관들이, 군 통수를 하는 지휘관들이 특수부대 출신들이 대대장이 되고 연대장이 되고 사단장이 되고 군단장이 되고 뭐 1군, 2군, 3군 사령관이 되고 또 육군 참모총장이 되고 합참의장이 되고 국방부 장관이 되었다. 이렇게 하면은 그 우리나라를 침략하려는 공산권에서는 엄청난 심적 부담을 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그 군 지휘관들이 그런 특수전은 그렇다 치고 제일 적을 막아내는데 가장 선봉에서는 그 육군이 아니고 해군 공군을 임명했다는 것은 이거는 그 사람들이 굉장히 우리나라의 안보를 가볍게 볼 수 있도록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군 중심으로 그 지휘체계 바로 잡아 주십시오. 바로 잡아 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내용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사실은 뭐 우리 국민분들 먹고 살기 다들 힘드시다 보니까 이런 뭐 군 문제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잘 없을 겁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나라는 먹고 사는데도 신경 써야 되고 나라 걱정도 해야 되는 그 업보를 가진 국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민족이 반으로, 나라가 반으로 나눠 있기 때문에 정치에 관심을 안 가질 수 없는 국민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고 이 국방 안보에 관심을 안 가질 수 없는 국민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국민들하고 우리나라 국민들은 다릅니다. 다른 나라 국민들은 먹고 사는 문제만 걱정하면 되지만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나라 걱정, 국방 걱정 해야 되는 그런 국민입니다. 그게 우리 국민의 업보입니다. 이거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뭐 슬픈 현실이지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현재는 안보에 상당히 위기의 시대입니다. 지금 북한이 지금 계속 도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탄도미사일 쏘고 나서 방사포 쐈다 이럽니다. 뭐 대포 쏘고 나서 소총 쐈다 이러면 우리 언론에서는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 공산권은 우리 자유진영은 계약, 신의, 약속, 협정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유진영의 국가들은 이 계약, 협정, 합의 이런 거를 섣불리 잘 안 맺습니다. 이 자유진영은.
근데 공산진영은 이 협의, 협정, 계약 이런 걸 너무나 쉽게 맺습니다. 왜냐하면 그 국가, 공산국가 자체가 이 거짓으로 운영됩니다. 그러니까 목적을 위해서는 모든 거짓말이 허용되고 모든 거짓말을 해도 그냥 정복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게 공산국가입니다. 여러분, 베트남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베트남전 그렇지 않습니까? 북베트남, 남베트남이 미국 중재로 그 헨리 키신저 그 국무장관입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외무부 장관이죠. 그분 중재로 평화협정 맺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공동 노벨 평화상 수상했지 않습니까? 그 2년 뒤에 침공해가지고 공산화 돼버렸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내용들 우리 국민분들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산권의 어떤 협정, 합의, 계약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근데 자유진영은 이 협정, 계약, 합의 이런 걸 하면 안 지키면 안 됩니다. 안 지키면은 자유진영은 국제관계에 더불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신의, 신용을 잃어버리면은 어떤 무역이라든지 이런 게 안 됩니다. 자유진영은. 그래서 6.25 전쟁 때도 봐보십시오. 그 미국 트루먼 대통령이 휴전을 하려니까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이 결사반대했지 않습니까? 결사반대를 해도 미국이 너무 완고하니까 어쩔 수 없이 휴전을 맺는 조건으로 그 한국과 미국 상호 방위 조약을 맺어달랬습니다. 미국이 그거 안 해줄래 했습니다. 상호 방위 조약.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침공받으면 미국이 침공받는 거와 똑같이 대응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걸 안 해주려는 겁니다. 왜냐, 해주면은 정확하게 지켜야 되니까 안 해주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진영 국가들은 그런 협정, 계약, 합의 이런 거 잘 안 해주랍니다. 그만큼 그 신의, 신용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공산국가들은 99를 잃어도 99를 안 지켜도 그 한 가지를 가지고 그냥 정복만 해버리면은 끝났기 때문에 그 협정, 합의, 약속 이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체를 우리가 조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는 육군 중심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는. 흔히들 일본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전쟁 붙으면 누가 이기나 이런 말씀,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 간혹 있습니다. 학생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력이, 근데 일본과 우리나라가 전쟁하면 누가 이기느냐?
사실 답을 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육군 중심의 국가입니다. 일본은 해군 중심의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맞전쟁이 안 되기 때문에 누가 이기는지 지는지 평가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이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관계가. 육군 중심의 국가, 해군 중심의 국가, 이렇다는 겁니다. 이 전력의 중심이 다르다는 겁니다. 전력의 중심이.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기나 이렇게 판단하기에 안 맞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육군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상군을 통수하는 군의 가장 높은 수장 자리는 육군 출신에서 임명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까지는 해군, 공군 출신에서 됐지만은 다음 국방부 장관은 육군 출신에서 돼야 됩니다. 그리고 현 문재인 정부에게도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국방화력TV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북한하고 정말 그 화해, 평화무드로 현 정부에서 나가야겠다 하시면은 국방안보를 튼튼히 해놓고 하십시오. 국방안보를 무너뜨려 놓고 약화시켜 놓고 북한과 평화 화해 모드로 나간다면은 국민분들 어느 누구도 현 정부 신뢰하지 않을 겁니다. 반면 이 국방안보 정말 이 지휘체계 그리고 인사체계 정확하게 해놓고 강화시켜 놓고 남북 북한과 화해 평화 모드로 간다면은 우리 국민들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을 겁니다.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제가 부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현 정부가 북한과 평화 화해 분위기로 가시겠다면 국방부터 아주 빈틈없고 아주 강하게 이렇게 철저하게 해놓은 다음에 하시면은 우리 국민분들이 신뢰하실 겁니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만큼은 뭐 문화부 장관, 뭐 국토해양부 장관, 뭐 정보통신부 장관, 뭐 여러 부처 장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뭐 현 정부와 정치권, 여당과 가까운 사람 임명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임명할지라도 국방부 장관만큼은 현 정부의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와 전혀 상관없는 정말 그 군에서 정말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사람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특히 육군에서 임명해 주시고 또 임명을 하자면은 특수전을 겪은 특수부대 출신들 이런 분들 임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그 매티스, 제임스 매티스, 그 해병대 출신 국방부 장관, 그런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 되니까 IS라든지 그 이슬람 반군 이런 사람, 이런 그 세력들이 상당히 그 안 좋아했습니다. 싫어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군 지휘관만큼은 북한에서 북한 정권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을 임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가장 싫어하는 사람. 뭐 무손 안 하더라도 북한 정권이 봤을 때 가장 싫어하는 그런 지휘관들을 임명해 주십시오. 그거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수부대 출신 부대장들, 지휘관들, 이런 사람들 너무나 그 소신 있고 올곧고 그렇다 보니까 아부 잘 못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령, 많이 크면 대령선에서 끝나버립니다. 별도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 앞으로 정말 그 우리 군을 철저하게 지휘 운용할 수 있도록 그 제대로 된 그 지휘관 자리에 임명해 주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현 정부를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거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 국방화력TV가 방송을 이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같은 말 여러 번 많이 반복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뭐 군에 종사하는 뭐 군 관련 종사자도 아닌데 뭐 이런 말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걸 어떻게 알고 이런 말 어떻게 하느냐, 당신 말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비록 뭐 군 장교가 못 됐지만은 제가 어릴 때부터 군을 굉장히 동경했고 군 장교가 되고 싶었고 또 제가 지금 국방화력TV를 운영하는 운영자이고 그리고 이렇게 군 관련 밀리터리 제품들을 제가 취미삼아 계속 제작하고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군에 대한 상당한 어떤 통찰력과 깨달음이 왔기 때문에 이 통찰력과 이 깨달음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 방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뭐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 두서없는 저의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